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주 출신 아버지와 김해 출신 어머니 사이에서 부산에서 태어난 박결이라고 하고요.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독일어 문화콘텐츠 학사하고 같은 대학교에서 석사 마치고 영국 런던에서 문화산업 석사를 하는 도중에 이번에 탄핵 사건이 있었고 그 뒤로 조기 대선 그리고 문재인의 당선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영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정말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다가 영국에서 6년 동안 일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박사 과정을 계속 밟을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더 나아가면 영국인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저버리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되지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우파 청년들이 모일 수 있는 청년 아지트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청년들은 어르신들보다 조금 더 열악한 상황입니다. 청년 보수는 제가 대학에서 지금 강의를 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90%가 좌파 세력에게 이미 선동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너무 외로운 싸움을 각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청년들이 어디서 모일 수 있는가 찾아보았더니 그런 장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제가 신촌에 4개 대학교가 있습니다. 연세대, 서강대, 홍대, 이대 이렇게 4개 대학교 한 가운데에다가 제가 가진 모든 돈을 투자하고 약간 모자라서 돈을 빌려서 청년들의 우파 아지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아지트를 위주로 청년들이 하나 둘씩 모여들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주안점을 둔 것은 청년들이 와도 부끄럽거나 창피하지 않도록 정말 세련되게 우파도 이제는 세련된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다. 우리끼리 토론을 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 인테리어에도 굉장히 많은 공을 썼습니다. 그래서 다행인 것이 여러 미디어에서도 집중을 해주었고 저번 주에는 조선일보에도 실리게 되는 영광을 제가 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가 잘해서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이 일어나고 싶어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청년들이 우파를 살리고 싶다는 열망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 하나의 물꼬를 터준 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어르신들도 이제는 라운지 리버티로 많이들 찾아주고 계십니다. 제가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라운지 리버티를 중심으로 청년들이 모이고 있는 세력을 규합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함부로 시끄럽게 나대거나 뭔가 큰 소리로 홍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가진 것이 이쑤시개랑 꼬챙이밖에 없는데 그 꼬챙이로 어떻게 저 민주당에 높이 쌓아올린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 꼬챙이를 하나 둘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 꼬챙이를 다 녹여서 우리가 힘을 합치면 커다란 무기가 하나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들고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숨을 쉬고 있었는데 더 이상은 참지 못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2030 청년들을 위주로 한 우파 정당을 만들고 있습니다. 누구는 저를 비난하고 견제하고 또다시 당을 만드냐 이런 소리를 하면서 저를 많이 욕을 하지만요. 사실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030의 우파가 모였을 때 가장 견제하고 가장 두려워할 사람들은 민주당과 정의당 좌파 세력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좌파 세력들은 주로 2030의 표를 모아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2030을 규합해서 세력을 만든다고 해서 어르신들이나 지금 현재 있는 보수 야당에 폐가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2030의 표를 제가 새로 나오는 저희 우파 정당 이 표를 규합해서 나중에 지금 있는 보수 야당, 보수 원로당과 연합할 수 있다면 2030, 40, 50, 60 표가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전략을 짜고 있는 겁니다. 전략은 빠른 시기에 재빠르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략입니다. 우리에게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조금만 지켜봐 주시고 비난의 목소리를 자제해 주시면 2030 우파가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청년들이 일어난다고 해서 청년들의 힘만으로 절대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청년들은 패기가 있고 센스가 있고 젊은 혈기가 있지만 우리에게는 지혜가 없고 연륜이 없고 경험이 없습니다. 그 지혜와 연륜과 경험을 누가 채워줘야 되겠습니까? 바로 어르신들께서 저희를 도와주시고 그 지혜를 전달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어르신들께서 힘을 주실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저희 당의 이름은 새벽당입니다. 제가 새벽당이라고 만든 이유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군사혁명을 하실 때 좌파 세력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었습니다. 왜냐? 야밤에 혁명을 해서 국가를 찬탈했다고 욕했습니다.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국가와 혁명과 나라는 자서전에 뭐라고 썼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야밤에 국가를 찬탈한 것이 아니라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이 나라에 해가 뜨기 직전에 어둠이 가는 그 순간에 우리가 국가의 기본에 충실하기 위해서 국가를 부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일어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뜻을 받아서 저희는 당 이름을 새벽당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새벽당을 만든다고 하자마자 정말 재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연평도 포격에서 북한군의 포탄을 맞으면서 북한군의 10분 만에 대응 사격을 했던 포격 장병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박성영 해병입니다. 박성영 해병이 저에게 찾아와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너무 고맙다고 했습니다. 저보고. 드디어 자신들을 이용하지 않고 자신들을 선거 때마다만 쓰지 않는 진짜 자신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2030 당이 만들어져서 자신도 정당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너무 기뻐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다음 일어난 일은 제2연평해전에서 고 한상국 상사의 부인이신 김한나 누님께서 이번에 연평해전 행사를 하려고 했는데 좌파 세력들에 의해서 그 행사가 취소됐습니다. 그래서 그 한나 누님께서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울먹거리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좌파들의 공격 때문에 행사를 할 수 없게 되었다. 연평해전 행사를 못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님께, 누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런 거 하려고 아지트를 만들었으니까 저희 가게에 오셔서 얼마든지 행사를 하십시오. 그래서 그 가게에서 연평해전 올해 행사를 이틀에 걸쳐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틀에 걸쳐서 500명의 인파가 와서 연평해전 스티커와 티셔츠가 전부 다 팔리는 매진 사례를 연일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제가 만약에 아지트를 만들지 않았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눈물을 닦아줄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작년 7월에 K9 자주포 사고 아시나요? 자주포 안에서 탄약이 터져서 2명의 장병이 죽고 순국하고 4명의 장병이 전신에 화상을 입고 지금 국가유공자로 지정을 받지 못해서 병원에서 온몸에 화상을 입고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국가가 해주기를 기다리기보다도 제가 움직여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모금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국가가 하지 못하는 일이 있으면 우리가 움직여야 되겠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 하루 만에 500만 원이라는 돈을 모아서 그 장병이 치료를 받고 있는 병원으로 가서 전달했습니다.
이 모든 게 국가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 보수 야당이, 보수 정당들이 했어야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2030 청년들이 이렇게 쪽팔림을 무릅쓰고 제가 앞으로 대학에서 강의를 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더라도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파가 만들었던 두 명의 대통령을 아무런 제목도 없이 증거도 없이 정당한 합법적인 절차도 없이 구속시켜서 깜빵에 가둬놓고 자기들의 세상이 마냥 지금 온 세상을 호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우파 어르신들이 무슨 죄입니까? 우파 어르신들은 국가의 경제를 일으키고 북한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나라의 기본을 만들고 국가의 번영을 이루기 위해서 피를 흘리고 땀을 흘리시고 눈물을 흘리신 그런 죄밖에 없습니다. 저희 우파 청년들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저는 그저 공부 열심히 하고 나라의 앞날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한국에서 공부하고 영국에서 공부하다가 공부를 그만하고 중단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런 청년들에 대한 힘을 민주당은 어떻게 무마하려고 하는지 아십니까? 저에게 청년수당을 준답니다. 월 80만 원을 준답니다. 저희 꿈은 80만 원짜리가 아닙니다. 청년들은 8억, 80억, 800억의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청년들에게 고작 월 80만 원 주면서 입을 닥치라고 하는 게 그게 국가의 지도자가 할 일입니까? 그리고 지금 부자들을 탄압하고 기업을 못살게 굴고 대통령들을 구속하게 놔두고 있으면 저희가 그런 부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앞으로? 부자가 되면 전부 잡아간다고 하는데요. 저희의 꿈을 짓밟는 행동입니다. 그것은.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 10위권입니다. 5위권, 4위권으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그런 저력을 가진 청년에게 월 80만 원으로 묶어놓으려고 올가미를 씌우는 민주당의 행태에 저는 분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저는 웃기지 말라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런 바보 같은 청년들이 아닙니다. 청년들 역시 정신 차려야 됩니다. 복지가 계속되면 결국에는 그것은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길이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제 보수 정권에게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다소 건방질 수 있겠지만 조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생즉사 사즉생이라는 말 어르신들께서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해병대 병 1013기로 병장 전역한 박결입니다.
저는 해병대에서 잠드는 그 순간, 눈을 뜨는 그 순간에도 생즉사 사즉생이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항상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욱더 강하게 할 뿐이다라는 해병대의 말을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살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수 야당, 보수 정권, 아, 죄송합니다. 보수 정당 어떻습니까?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죽자고 나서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은 여론에 휘둘리고 좌파들에 휘둘리고 촛불에 휘둘리고 댓글이 겁나서 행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아젠다를 먼저 선점하고 그 아젠다를 바탕으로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 갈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수정당이 아젠다를 먼저 제시합니까? 여성인권, 동성애, 소득주도 성장, 북한과의 평화, 거기에 계속 끌려가면서 아젠다를 선점을 계속 놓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현실에서 어떻게 그들을 리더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따라가겠습니까? 리딩 능력이 없고 카리스마 없으니까 어르신들이 이렇게 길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이럴 때일수록 더 죽으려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앞으로 나가고 더 비난을 받고 더 욕을 먹을 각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엘리트주의를 외치고 시장 경제를 외치고 공공부문을 개혁해야 된다고 외치고 낮은 세금을 외치고 상속세 폐지, 증여세 폐지 등의 우파 경제 이념을 국민들에게 홍보해야 되는 시기라고 봅니다. 그들은 좌파와 촛불의 눈치를 보느라고 거리로 나오신 어르신들과 지금 한 줌밖에 남지 않은 우파 청년들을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파의 인물이 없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왜 청년들이 없을까요, 도대체가? 여러분들 뉴스를 한번 보십시오. 정치권에 나오는 뉴스를 보면 전부 60대, 70대 정치인들이 40년, 50년을 해먹으면서 그 자리를 비켜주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더 치고 나갑니까? 지금 노조들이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좌파 노조들이 노조를 장악해서 자식들에게 일자리를 세습하기 때문에 청년들의 일자리가 없는 겁니다. 정년을 자꾸 늘리면서요. 그것이 바로 지금 새로운 청년 인물이 나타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리더와 팔로워의 차이를 혹시 아십니까? 리더는요, 앞에서 어떤 여론이 있더라도 피를 흘리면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 모습에서 카리스마가 나오고 리딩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정치인들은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대중들의 눈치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팔로워 수준에 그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의 치적 쌓기에만 집중하고 자신들의 평판에만 신경 쓰고 욕먹을 각오가 되어 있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에 맞는 것이 두려우면 링에서 내려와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국제 정세가 전부 우향우를 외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그 좌파 나라였던 프랑스까지 우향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지금 좌향좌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국제 정세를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국제 정세는 신경 쓰지 않고 국내 정치, 국내 기업 때리기, 국내 부자 죽이기, 국내 우파 죽이기에만 몰두하고 있는 지금 우리 청년들이 나갈 길은 우향우를 하는 미국, 일본, 프랑스 같은 나라입니다. 우리가 바보가 아닙니다. 이 나라에 미래가 없으면 다른 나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잘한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탁현민의 기획 능력이 두렵습니까? 저는 문화 콘텐츠를 학사, 석사, 런던 석사, 지금은 박사까지 하고 있습니다. 10년 이상 했습니다. 탁현민의 기획, 제가 보기에는 초등학교 유치원 수준입니다.
맞아요.
우리가 기획을 똑바로 하고 청년들의 아이디어와 센스가 뭉치면 탁현민의 기획 정도는 지근지근 밟아버릴 자신이 있습니다. 좌파 연예인들이 많아서 두렵습니까? 아직 연예인들 중에도 우파임에도 밝히지 못한 연예인들이 많을 뿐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세련돼지고 우리가 조금 더 멋있어지면 그들 역시 우파임을 밝히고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김제동이 두렵습니까?
아니요.
김제동은 청년들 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위로해주겠다고 하고 가장 대한민국에서 비싼 땅에서 비싼 집을 사고 비싼 차를 타고 다니는 놈입니다. 청년들의 눈물을 긁어서 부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바로 좌파 연예인들과 좌파 정치인들의 행태입니다. 얻어 터지고 피가 질질 흘러야 리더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이 저는 엄청난 난세라고 생각합니다. 난세의 영웅이 나는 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웅이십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제가 영웅이고 우리 모두가 지금 영웅입니다. 저는 하나도 두렵지 않습니다. 깜빵에 가든 욕을 먹든 돈을 뜯기든 제가 생활을 못하게 되든 전혀 무섭지 않기 때문에 이 자리에 늦게라도 올라온 것입니다, 여러분. 겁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이제 앞으로 2030 청년들과 여러분들과 함께 더 부강한 나라, 더 풍요로운 나라, 자유가 넘치는 나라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그 비전을 향해서 같이 뛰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이 달리다 보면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한 번씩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혼자 힘으로 창당을 지금 성공은 직전에 이르려고 있지만 잘못돼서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청년들의 손을 잡아주시고 일어서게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게끔 등을 밀어주시면 저희가 대신 뛰겠습니다. 깃발을 들고 날아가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깃발을 들겠습니다, 여러분. 어르신들, 제가 말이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